따라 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간입니다. 아, 이번에는요, 아일랜드에 감자가 준 영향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일랜드가 감자에 너무 의존을 하는 바람에 대기근이 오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감자병이라는 병이 돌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impact of the potato in Europe. 자, impact는 영향이죠, 영향. 영향인데요. 뭐의 영향? Potato가 유럽에 주는 그런 영향은요. Was not entirely, 전체적으로, 그치? Entirely, 전적으로, 전적으로 positive 하면 긍정적이다라는 뜻이죠. 전적으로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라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해보겠다라는 뜻이죠. It was much more complicated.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떤 문제로 또 나올 수 있냐면 첫 번째 문장을 이걸 줘요. 이걸 준 다음에 다음에 이어올 내용의 순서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순서 문제를 또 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앞에 나온 it은 뭘 의미하는 건가요? Impact of the potato in Europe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써볼게요. The impact of the potato in Europe 이 될 거예요. 유럽에서 감자의 어떤 영향은요, was much more complicated. 더 복잡한 거였다. 간단하진 않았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Because 왜냐하면요, the people of Ireland, 아일랜드의 이런 사람들은요, 자, 아일랜드의 이런 사람들은요, 얘가 주어죠. Were excessively, 과도하게, 과도하게 dependent upon, the dependent on이랑 똑같은 거예요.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의존하다. 뭐에 의존했다? The potato for food. 음식으로서의 감자에 의존했다라는 거죠. 감자를 너무 많이 의존을 한 거야. 그래서 when a potato disease hit Europe in 1845년, 1845년에 이 potato disease, 감자병이요. 감자병이요. Hit Europe, 강타했다라는 거죠. 유럽을 강타했대요. 그러니까 이때쯤에, 그쵸? 이때 it은 뭐겠어요? Potato disease겠죠? 그래서 써볼게요. Potato disease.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가리키는 게 있으니까 그냥 the라고 써도 될 것 같아, 그치? 그 potato disease는요, led to a disastrous situation. 굉장히 끔찍한, 그치? 굉장히 끔찍한, 처참한 이 상황을 낳게 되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led to는요, 우리 뭐뭐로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로 이끌다. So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들은요, were affected. 영향을 받았어요. But 그러나 아일랜드는요, suffered the most. 가장 많이 고통을 겪었다라는 거예요. 고통을 겪다.
In 2 months, 2달 안에요. 2달 만에 the disease wiped out. Wiped는 휩쓸어 버리는 거예요. Almost half of the potato crop. 감자 작물의 거의 뭐 어떤 수준을 2분의 1, 절반가량. 절반가량을 wiped out, 휩쓸어 버렸다. 거기다가 써보겠습니다. 휩쓸다. 휩쓸다. 그래서 in Ireland, 아일랜드에서. 그래서 the situation, 그 상황은요, continued to worsen, 점점 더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계속해서 악화되어 갔습니다. 그래서 1852년쯤에는요, more than 1 million Irish people, 그러면 이게 얼마냐? 몇 명이냐? 거의 100만 명이죠. 100만 명? 어. 자, 100만 명이, 100만 명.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수가 얼마래? About 20% of the population. 인구수의 거의 20%, 5분의 1 정도 되는 그런 사람들이 100만 명이야. 그치? 이 100만 명이요. Had starved to death. 굶주리, 굶어 죽었다는 거죠. 그쵸? 오. 우리 starve to death는 배운 표현이야. 굶어 죽다. 와. 상상이나 가니? 얘들아, 한국의 5분의 1의 인구가 굶어 죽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끔찍한 상황이었겠어요. 그쵸? While 한편 another 2 million people, 또 다른 2 million people은요, 200만 명이죠. 200만 명은요, had fled Ireland. 아일랜드에서 달아났대요. 그치? Had fled, flee 하면은 달아나다. Flee의 과거형이에요. 아, PP형이구나. Had fled니까. 그치? Flee 하면 달아나다. 달아났어요. 아일랜드에서부터 달아났어요. 그리고 almost three quarters of them, 그들 중에 거의 three quarters 했으니까 4분의 3이거든요. 그 달아난 사람 200명 중에 4분의 3이요. 그러니까 150만 명 정도? 그치? 150만 명 정도가요. Had migrated. Migrate 하면은 이주하다, 이주하다. 어디로 이주했어요? To the United States. 미국으로 이주를 했대요. So it was one of the deadliest. Deadliest는 굉장히 뭐 치명적인, 처참한 이런 뜻이거든요. 굉장히 끔찍한, 그치? 끔찍한 famines, 기근 중에 하나였다라고 나온 거죠. 역사상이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무슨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많겠어? 사실 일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반드시 TF 문제 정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부분의 문법은요. one of 나온 다음에 항상 복수 명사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one of 다음에 복수 명사. 그래서 뭐뭐 중에 하나라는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올 만한 거는 문법적으로는 어려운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led to, 이끌다 라는 뜻. 그 다음에 뭐 이때 it이 의미하는 거는 유럽에서의 뭐 감자의 영향이다. 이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사실 일치 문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문법 하나만 더 보고 가면 아까도 마찬가지로 우리 시제를 생각할 때는 항상 기준 시점에서부터 시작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by 1852년, 이것도 그림을 그려볼까요? 그러면 우리는 2019년이잖아. 그럼 우리 입장에서 1852년은 과거죠, 과거. 그런데 1852년까지라고 했으니까 100만 명의 사람들이 이미 어떻게 된 거야? Had fled, had starved라고 과거 완료. 1852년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과거 이전이잖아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썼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Had fled. 그 다음에 또 had immigrated. 계속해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자, 과거 완료가 나오고 있죠. 과거 완료. 왜 그렇다? 1852년을 기준으로, 과거를 기준으로 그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렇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제를 쓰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제. 아일랜드 사람들이 감자에 심하게 의존한 결과겠죠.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주제로 써보면 the result. 결과예요. 자, 앞에는 항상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소문자로 쓰고 있지. 자, the result. 결과예요. 그치? 근데 뭐의 결과예요? 아일랜드 사람들의, Irish들의, 그치? 아일랜드 사람들이 감자에 뭐를 했어? 의존을 한 거잖아. 근데 너무 심하게 의존한 거죠. Heavy reliance. 그치? Reliance 하면 의존이에요. 의존. 근데 뭐에 의존했어요? The potatoes. 감자에 의존을 했어요. 근데 뭐로서의 의존한 거야? Food. 음식으로서 감자에 의존한, 그치? 심하게 의존한 뭐다? 결과다라고 나온 거죠. 결과. 좋아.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본문 5 독해 쉐도잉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